이게 중국식이라고요? 맛은 좋습니다. 그래서 못 자는 거예요. 피 흘리는 사진들이 막 비명을 지르니까.
범인 저 녀석은 죽은 지 한 달 만에 산에서 발견됐어요. 옆에는 자기 머리통을 박살낸 손도끼가 있었고. 홍산호. 칠곡동 사건 범인이 확실한데 못 찾고 있어요. 틈만 나면 얘를 들여다보죠. 전 여친 열 몇 명을 인터뷰하고 나니까 이젠 이놈하고 친해진 기분이 들어요.
감옥 간 적 있는데요?
예, 한 달밖에 안 살았죠. 지 여자가 딴 남자만 한다고 오해해서 그 남자를 때렸어요.
죽음보다 감옥을 더 무서워하는데?
그러게. 그런 놈이 감옥 갈 거 각오하고 사람을 때렸네?
죽을 만큼 좋아한 여자네.
오가인?
단장 돌려놨어!
오가인 뭔데 사는데? 경기도에서 미용실 하는데? 게다가 결혼도 했는데?
한국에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결혼했다고 좋아하기를 중단합니까?
야, 홍산호! 홍산호!
너 돈 때문에 범인 죽인 거 아니지? 그지? 내가 다 알아보고 왔어. 너 한 달 감옥 사는 동안 범이가 오가인을 건드렸어. 맞지? 사실 나도 좋아하는 여자가 있거든. 근데 남편이 여자를 때려. 나 그 남편 새끼 죽이고 싶어 미치겠다 아주.
아, 여자들은 그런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랑 왜 자요? 나도 쓰레기지만.
그러니까. 아니 네가 왜 쓰레기야? 넌 가인이 진짜 사랑하잖아. 어? 너 가인이 때문에 다 포기한 거 아니야, 씨발. 다 포기했잖아.
가인이한테 나 너 때문에 고생 꽤나 했지만 사실 너 아니었으면 내 인생 공허했다. 요렇게 좀 전해주세요. 안전해 주셔도 되겠네.